네, 반갑습니다. 먼저 신랑 이상곤 군과 신부 이세미양의 주례를 저에게 맡겨주셔서 정말 벅찬 가슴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주례는 격려의 말을 하는 자리입니다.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리죠. 여기 모여주신 많은 하객분들을 대표해서 아마 제가 이 자리에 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에게 주례를 맡겨주신 신랑 신부에게 감사드리고 또 마다하지 않고 허락해주신 양가 부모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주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대표로 제가 주례사 격려의 말을 우리 신랑 신부에게 전합니다. 저는 신랑 이상곤 군의 대학원 선생입니다. 대학원 시절에 우리 상곤 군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때 이상곤 군은 오늘 입장할 때처럼 굉장히 인사깔이고 겸손하고 성실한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이고 밝아서 저 친구는 도대체 나중에 뭐가 될까 그런 기대가 되는 청년이었죠. 오랜 시간 동안 어려운 시절을 잘 밝고 긍정적으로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긍정적인 사람의 증인입니다. 그 산 증인이 접니다. 아마 여기 하객님들 가운데서도 저 말고 그 증인들 많이 오셨을걸요? 자, 증인들 있으시면 손 들어 보십시오. 정말 많이 <laughs> 손을 드셨네요. 그 증인을 대표해서 제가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품이 좋고 반듯한 사람을 말할 때 뭐라 그럽니까? 아, 저 사람은 겁 없이도 잘 살아. 이렇게 얘기하죠. 그 말은 딱 신랑 이상곤 군을 두고 만들어낸 말인 것 같습니다. 신랑 이상곤 군은 현재 고창경찰서 여성 청소년계 학교전담 경찰관으로서 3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잘 다져진 말솜씨 그리고 언행일치의 삶이 아마 경찰계의 큰 인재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신부. 지금 저를 말똥말똥 쳐다보고 있는 이 어여쁜 신부. 제게 신랑 이상곤 군이 신부를 처음 소개하러 왔을 때 저는 신랑에게 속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속았다. 그냥 순진한 줄만 알았더니 세상에 영악스럽게 여자 보는 눈이 또 보통이 아닌 겁니다. <laughs> 속이 꽉 찬 진솔한 사람이라는 첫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냥 예쁜 게 아니라 덕이 흐르고 지혜가 우러나오는 그런 아름다움에 저는 금방 매료당했습니다. 아마 신랑이 그런 아름다움에 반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신부 이세미 양은 교육자 집안에서 나고 자라서 역시 교육자가 되었습니다. 순진하기만 한 신랑이 이 매력녀를 얻기 위해서 저한테 광주까지 쫓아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코칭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신부는 이 사실을 아세요? 몰랐군요. 네. 자, 신랑 신부에게 제가 물어볼 게 하나 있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신랑은 신부의 어떤 면을 보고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습니까?
신부가 무뚝뚝하면서도 섬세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좋았어요.
아, 신부의 무뚝뚝하면서도 섬세한 부분이 좋아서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신부에게도 같은 질문 드려볼게요. 신부는 신랑의 어떤 면이 좋아서 결혼을 결심하셨습니까? 아, 평생 친구같이 지낼 수 있어서 결심하게 되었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자, 두 분 성실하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 얘기 잘 들으십시오. 방금 말씀하신 결혼을 결심하게 한 그것 때문에 두 분은 싸우게 될 겁니다. 자, 결혼하신 우리 인생 선배님들 동의하십니까? 예. 오늘 주례를 잘못 세웠나? 신랑 신부가 지금 그런 속마음을 살짝 내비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신랑이 저한테도 한번 같은 질문을 해주세요. 저도 결혼했습니다. 예, 결혼했기 때문에 주례 선생님은 어떤 면이 마음에 들어서 결혼 결심하셨냐고 물어봐 주세요.
어떤 면이 마음에 결혼하셨나요?
네, 저는 20살의 남편을 만나서 8년 연애 끝에 결혼했는데요. 연애 시절의 남편은 4년째 백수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그때 이 남자와 평생 해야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너무나 진실해서요. 아, 이 남자는 진실 그 자체다. 너무 거짓이 없구나. 이 남자면 되겠다 싶어서 결혼을 했거든요. 그런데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너무 진실해서 못 살겠더라고요. 너무 진실해서, 거짓이 없어서 못 살겠어요. 화가 나잖아요. 너무 진실해서 화를 숨기질 못해요. 못 참아요. 너무 진실하니까. 힘들었겠죠. 뭐냐면 결혼은요, 연애하고는 다르죠. 좋은 점만 보여주고 살기에는 두 사람은 너무나 밀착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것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살다 보면 그것 때문에 못 살겠다고 다들 아우성입니다. 결혼은 이상의 삶이 아니라 현실이죠. 현실. 여기 부부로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욕실 한쪽에서는 엉덩이 까고 똥 싸고, 한편에서는 또 샤워하고, 그게 부부잖아요. 그런데 세상에서 이런 인간관계가 어디 또 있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게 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적나라하게 까놓고 사는 사이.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이가 부부입니다. 부부는 서로 벌거벗은 몸을 보여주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것은 가장 부끄러운 것마저도 사랑해주는, 그리고 사랑받는 아름다운 관계라는 거죠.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못난 나를 사랑해주는구나 하는 마음하고, 아, 못났어, 보기 싫어, 이게 아니라 가여운 이 사람을 내가 사랑해줘야지 라는 그런 마음끼리의 만남이 부부입니다. 서로의 단점을 감싸주는, 가여워하는 측은지심. 이 측은지심이야말로 진짜 사랑입니다. 얼마 전 제 제자 한 명이 자기는 연애만 하고 살고 싶고 결혼은 안 하고 싶대요.
낭만적인 사랑은 하고 싶고 책임은 피하고 싶다는 거죠. 이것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서로를 견뎌주고 기다려주는 과정에서 서로의 인식의 폭이 넓어지고 그리고 또 그 과정 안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이처럼 부부는 나의 욕심만 채우는 것이 아니고요. 상대를 더 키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측은지심의 사랑은 서로를 키워주는 사랑인 셈이죠. 자, 아까 결혼을 제가 결심한 이유 첫 번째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이 측은지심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순수해서 성질도 급하고 4년째 백수고 꼭 그런 남자를 제가 거두지 않으면 이 남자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측은한 마음에 결혼을 결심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남편도 측은지심 때문에 저를 선택했다고 하더라고요. 나 같은 놈을 선택한 나선희가 너무나 측은하대요. 그래서 꼭 결혼해서 잘해줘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모두는 다 가여운 사람들입니다. 측은한 사람들이죠. 우리 앞에 펼쳐진 갖은 고난과 역경을 뚫고 견뎌내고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 사람들끼리 서로를 가여워하지 않고 이기적인 시선으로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자꾸만 덮으려고만 들면 결혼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부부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세요? 저녁 잠 많은 남편하고 아침 잠 많은 저, 달라도 너무나 다른 두 사람은 잘 조화를 이뤄서 남편이 살금살금 일어나서 제 아침밥 차려놓고 살짝 먼저 출근합니다. 예전에 비하면 완전 성공한 결혼입니다. 자, 그동안 훌륭하게 부모님들이 잘 키워 이제 독립시키는 자리입니다. 두 사람이 효도하는 길은 사랑하며 잘 사는 것이겠죠. 뒤를 부모님을 향해서 돌아주십시오. 그리고 부모님과 하객들을 향해서 제가 구호를 외치게 할 겁니다. 구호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으면 우리 부모님들과 하객들을 향해서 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사랑은 결심입니다. 제가 외쳐주실래요? 하면 사랑은 결심이다 해주십시오. 외쳐주십시오.
사랑은 결심이다!
네, 남편은 아내를 가엽게 바라보고 안아줄 결심이 필요합니다. 아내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자, 두 번째 구호 외치겠습니다. 결혼은 약속입니다. 결혼은 약속이다 라고 외쳐주십시오. 시작!
결혼은 약속이다!
네, 사랑의 서약, 약속은 지켜갈 때 아름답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결혼은 당사자 간의 계약 관계로서 법적인 결속력을 갖게 됩니다. 또 정서적으로는 솔로일 때보다 엄청난 연대감으로 힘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안 브래드스트리트라는 사람이 결혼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둘이 하나가 되면 우리가 된다. 둘이 하나가 되면 우리가 된다. 이제 신랑 이상군 군과 신부 이세미 양 두 사람은 하나가 되어서 우리로 연대하게 될 겁니다. 험난한 세상을 각자 사는 것보다 우리로 연대하는 것이 요새 말로 개이득이 되는 거죠. <laughs> 네, 하객 여러분, 여러분도 해주고 싶은 말씀 많으시죠? 네, 자, 우리로 연대해 나아가는 이 두 사람에게 각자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씩만 지금 준비하십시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 축하의 메시지를 던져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신랑 신부는 잘 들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여러분 신랑 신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